가버려!
그래 기규, 네가 가버려. 네가 가버려. 아니야.
형 밀어, 뒤에서 밀어 빨리. 내가 길을 만들어줄게.
까망아 지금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오!
아, 안 돼!
와우! 안녕하세요, 아후라입니다. 자, 오늘의 LTS. 자, 스턴트 레이스만 하다가 또 이제 라스트 팀 스탠딩 또 오랜만에 해봅니다. 요즘 들어서 생각하는 건데 난 뭘 할 때마다 진짜 오랜만이야. <laughs> 자, 오늘의 라스트 팀 스탠딩은 팬텀 웨지 더비.
외지 감자 밀어내기.
자, 팬텀 웨지로 치고 박는 거예요 그냥.
아닙니다.
뭐라고?
아닙니다. 외지 감자 밀어내기입니다.
뭔 개소리야. 바로 갑니다.
여러분, 이 작업의 이름은 아,
치고 박치기.
오케이,
어,
기규!
이겼다 야.
좋아.
끝났다.
가자.
자, 우선 4점 먼저 얻으면 이기는 거예요.
이겼어, 이겼어. 이건 이겼어.
야,
이겼어. 볼 것도 없어. 이겼어.
아니야, 아니야, 할 수 있어.
아, 근데 이거 팬텀 웨지는 몰라. 이거 튈 때 겁나 랜덤하게 튀어가지고 어떻게 튈지 몰라.
맞아, 맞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저기는 그 구멍이 구멍이 한.
자,
가자, 형.
아니야, 저기는 가망이라는 구멍이 있어.
누런 까망 대 하양 보라. 자, 저쪽은 파란 차예요. 덤벼라. 아, 잠깐만. 덤벼라!
잘 가.
야차!
덤벼라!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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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, 까비.
오, 막 터져, 터져.
어허허허허!
어, 저 뭐야?
야!
뭐야? 까망이 튕겼어.
뭐야?
아, 야, 가망이 순간이동 없어.
오케이, 잘가.
부전승? 아, 잘 가.
나 갔어?
야, 까망이 튕겼어.
어, 가망이 순간이동하면서 튕겼어.
어떡해. 아, 진짜 서버 상태 더럽네.
아, 뭐야.
아, 잠깐, 이거 1대1만 딱 끝내놓고, 어? 1대1, 와우!
아!
뒤집기 한 판!
안 돼!
<laughs> 아, 잘 가.
이야! 안 돼!
잘 가. <laughs> 잘 가.
고마워, 형.
아니야, 아니야. 너 끝났어. 너 끝났어.
고마워.
너 끝났어.
이제 내려와.
너 끝났어, 임마.
형 끝났어?
응, 아니야.
아우, 개 같네, 이 서버.
<laughs>
아.
이야! 다시 만나도록 하지.
아, 돌아서 한 판에. 돌아서 한 판에.
그래, 돌아서 한 번 해.
야! 뭐야. 에이, 시시하게.
뒤에, 뒤로 가기.
야, 이거 뭐가 두두둑 두두둑 하냐? 뭐 이상한 두두둑 두두둑 소리가 들리냐?
맞아. 둥, 둥, 둥 이 소리 들리는데?
뭐 공이 막 튀기는 소린데 이거? 아니 저기요, 저랑 같은 방향으로 도시면 못 만나잖아요.
<laughs> 그래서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.
아,
오! 오!
오!
오케이.
호호호호!
어딨어?
호호호호!
이 형 어딨어? 저 있다.
아우!
여기 있으시다!
덤벼라!
오! 우와!
오, 살았다!
우와! 오! 오! 오!
오, 살았다.
오!
오, 오,
오! 오! 우와! 살았다! 살았다!
아, 안 돼.
아! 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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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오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<laughs>
살았다, 살았다. 오, 뭐야, 이거 점프했어.
우와! 우와! 아!
같이 가나요?
아니요! 전 늦게 가요.
아, 내가 먼저
<laughs> 예! 내가 늦게 간다. 아싸!
안 돼.
<laughs> 오케이. 자, 1라운드 승리했고.
아, 아깝다.
<laughs> 우선 까망이 튕겼으니까 다시 한번 방파서 할게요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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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오랜만에.
자, 까망이 튕겨가지고 다시 시작했습니다. 자, 4라운드 점수 먼저 얻는 거에서 3라운드로 줄였어요. 뭐 우리가 다 이길 거니까.
이거 한 라운드씩
<laughs>
안 봐도 뻔해.
튕기는 거 아니야?
결과는 뭐 정해져 있어.
따!
안 돼!
따!
아이, 까망이 괴롭히지
그렇지!
따!
말라는!
차 됐어. 다시 잡았.
따!
아!
따!
아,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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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하하하.
외지감자 빅 파이트.
아, 피해야 돼! 오케이!
아깝다.
수고.
뭐야, 왜? 어?
뭐야, 왜 수고야?
아싸, 한 명 사라졌다! 아니네? 아니네?
하!
어.
자 됐어. 뒤집었어. 내가 뒤집었어. 저 보내 안 돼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아, 그런 거 없어, 그런 거 없어, 그런 거 없어, 그런 거 없어.
아, 안 뒤집었어, 안 뒤집었어, 안 뒤집었어. 안 돼! 아, 예!
됐어.
아, 까망이 괴롭히지 말라는! 아, 미안해. 형 미안해.
뭐? 뭐라 했어?
형 미안해.
아, 그렇지, 그렇지.
따!
핫, 차, 점프.
하늘로 승천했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날 밀마, 와우!
아하하!
와우! 우!
잠깐 왜 올라타? 왜 올라타 이 미친놈아.
우! 우!
야!
우! 우!
올랐다, 올랐다.
우! 우!
아!
오케이, 오케이. 앞으로 보내고, 피하고, 야, 차!
그런 거 없어!
잠깐만, 나 치면 안 되지. 오케이. <laughs> 아, 토스 형!
아,
아하!
오케이, 기규!
후라요!
와 이거 재밌다 이거.
<laughs> 야야야야야야야야.
따!
오케이, 오케이. 자, 태세 정비하고.
어딨어, 어딨어? 아이,
오케이, 날려버려!
아하! 아, 네! 안 돼, 안 돼.
더불어 레리어또.
우리 도스야! 오케이!
<laughs> 이거 어디가?
뒤집혔어!
까망아!
자살했어.
미안해, 까망아.
차.
까망아, 할 수 있어. 까망아, 난 아까 2대1을 이겼어.
우와!
너가 튀겼을 때 나는 2대1을 이겼다. 너도 할 수 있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니야, 그거 어떻게 뛴지 알아? 가만히가 순간이동해서 나 떨궜어.
따!
안 돼!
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안 돼! 오케이! 토스 형 갔다!
안 돼!
토스 형 갔다! 토스 형 갔다! 오케이, 할 수 있어! 이길 수 있어! 이길 수 있어! 피하고! 피하고! 피하고!
기규야, 나는 후라를 죽인 아이야.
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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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케이! 내리지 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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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먼저 죽는 싸움이야!
이게 운빨 로망 게임이다.
이거 누가 먼저 죽냐 아니야.
누가 먼저 죽는 싸움이야, 이거! <laughs>
운빨 로망 게임이다 이거.
아, 제발.
A few moments later.
데미지 최소야.
나 불난다.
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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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기규야, 넌 죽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기계 불났어, 기계 불났어.
꺼져 꺼져 치마 꺼져
아니야, 아니야.
오케이.
아니야, 저기 옆에 붙어, 옆에 붙어.
<laughs>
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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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터져 빨리 터지라고 빨리 안돼.
오케이. <laughs> 터져 빨리. 오케이. <laughs> 이겼어. <laughs> 자, 2라운드 갑시다. <laughs> 이번엔 우리가 퍼랭이.
가자.
퍼랭 퍼랭하게 가자고.
<laughs>
우리는 100팀일 때 힘을 발휘하지.
그렇지, 그렇지.
아, 왜 노란색 없는 거죠?
가자!
아, 근데 이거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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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겁나 거슬린다.
<laughs>
토스형이 흰색이니까 이건 이긴다!
뭐?
일단 지나가고.
<laughs> 일단 지나가.
일단 지나가.
오케이.
그럼 우리.
오케이, 일단 지나가고. 아, 까비. 지나가고.
아, 메모리 해야 된대, 메모리. 기규 꼈다.
메모리.
아니네.
아, 안 꼈어.
까!
메모리!
빠져나가!
아니, 형, 나를 날리면
팀킬! 팀킬!
<laughs>
까!
브레이크 겁나 안 잡혀 이거.
이대로 배달, 이대로 배달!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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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팀 킬 좋아.
구원의 손길.
형, 안 돼, 토스 형, 안 돼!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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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죽어, 죽어, 죽어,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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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오케이
죽어.
오케이, 부드러웠어 부드러웠어, 좋았어. <laughs>
아니야, 기규, 난 살아남을 수 있어.
아, 다부로 레리어또다.
아니야.
아니야, 살아남을 수 있어, 형!
아니야, 기규, 난 살아남을 수 없어.
할 수 있어!
응, 꺼져! 둘 다 꺼져!
핫, 야, 야,
까마가 넌 살아! 까마가 넌 살아!
내가 형의 몸까지 살아남겠어.
아! 토스 형도 빨리 죽고. <laughs>
안 돼!
내려, 자축해, 자축. 우후.
<laughs>
오케이. 이것 봐, 우리가 이긴다니까.
여기요, 토스님, 구질구질하게 하지 말고 빨리 내립시다.
저 빨리 내려서 죽으세요.
구질구질하다니! 나 아까부터
구질구질해요.
내려 있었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호라 형, 여기 화염병이 더 화염병.
아, 야, 안 내려도 되겠다. 던져, 던져.
화염병이 더 화염병이, 아싸.
<laughs> 오케이. 아, 이거 우리가 이겨 확실해.
아,
이건 변하지 않는 진리야. 아, 좋아요. 자, 마지막 라운드입니다.
와, 마지막 판이라도 이기자, 형.
당연하지.
이기면 마지막 판 아니잖아. 뭔 소리야? <laughs> 지는 판 이기자는 뭔 소리예요?
원래 패패 승승승 아니야?
패패패야 형은.
<laughs>
거의 뭐, 까망 후라는 거의 뭐, 4명이서 경기를 하고, 까망과 후라가 이기는 게임이다 정도?
<laughs> 가자, 페페 승승승.
후! Oh yeah.
호호! 오야, 오야.
Oh yeah.
수고해라, 후라.
That's more like it.
기규, 기규 메모리, 기규 메모리!
이건 수고해라.
기규야! 기규야 안녕. 잘 가.
치치기.
<laughs> 반가웠어. 다음에 또 보자.
잘 가, 까망아.
잘 가.
어?
핫, 찻, 구르기, 찻.
딱!
잠깐, 형, 잘 있어. 나 간다.
어? 어?
어?
어? 어?
이겼다!
어? 어?
어? 설마 거기 걸렸어?
설마 걸렸어?
형, 내가 폭탄 들고 갈게.
구질구질하게 하지 맙시다. 어?
아, 안 움직여. 떨어지고 싶은데 안 움직여.
형, 여기 일단 밑에 마무리해.
그 형, 그 토스 형, 기규야, 그 나도 움직이고 싶은데 떨어져 죽고 싶은데 안 움직여.
응?
아, 진짠데? <laughs> 근데 진짠데?
헐, 개쩝, 나 무적됨.
그냥 Y 눌러서 죽여.
아, 님들 수고요. 저 무적이요. 나 안 나가. 안 나갈 거야.
잠깐만, 살려줘. 살려줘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안 나갈 거야.
떨어졌어?
한 명만 보자, 한 명만.
뭐야,
아!
한 명만 안 돼.
떨어졌잖아.
떨어졌잖아.
한 번쯤은 틀릴 수도 있죠.
<laughs> 만능 계산기.
<laughs> 뭐 약간 도라에몽 도구같이 얘기했다.
<laughs> 친구야. 간다. 차. 하차.
허쳐, 허쳐, 허쳐.
하차.
가라, 기규. 안돼, 기규.
어?
기규 안돼.
야!
어? 내가 이대로 싸울게.
잠깐, 나 갈 수도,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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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고마워. 고마워.
형,
잘 가.
오케이, 오케이.
형, 형.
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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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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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진짜 살았어.
여기, 여기, 여기.
살지 않았어.
기규 살았구나.
아! 저기 <laughs>
아차! 형!
형!
어싸.
<laughs>
야!
어딨어?
왜냐?
기규야, 기규 안돼, 기규 안돼.
발발이 치와와.
어딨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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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
쟤
가자.
어딨어?
2대1이야.
갔어?
가자, 단단해지기.
갔어, 갔어, 갔어.
후!
저기구만.
후!
목표물을 포착했어.
난 반대로 돌봤어.
후! 어?
아, 아깝다.
후!
간다, 단단해.
오.
오, 점프했다!
호호호.
뒤집혔다!
후!
뒤집혔다!
예!
지금이다!
밀어, 밀어, 밀어!
후!
밀어!
<laughs> 살고 싶었는데. <laughs>
빠져나간다.
저 형 죽었어.
아, 미치겠네.
계속 가라!
관전 전문이 됐네.
계속 거라!
계속 가라!
까망아, 너에게 맡기겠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한테 맡겨, 나한테 맡겨.
내가 먼저 죽으면 우리 팀, 잠깐만, 까망아.
계속 가라!
<laughs>
<laughs> 하늘을 달리다.
오오오.
아, 워.
메모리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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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까비.
오케이, 오케이, 살았어.
아, 아깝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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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아, 까비.
아, 벼랑 끝 전술을 썼는데.
잠깐, 뒤에서 온다, 뒤에서 온다.
가버려!
그래, 기계, 네가 가버려, 네가 가버려. 아니야.
형 밀어! 뒤에서 밀어 빨리! 내가 길을 만들어줄게!
까망아, 지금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오!
아, 안 돼! 뭐야!
와우! 와우!
핫!
와우!
야! 대단한데? 야!
어딨지?
아, 회피 말래, 회피 말래.
야!
이야.
잠깐만.
아!
오케이. 와, 야, 뭐 어떻게 사냐 이걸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회피 말렙이야, 회피 말렙.
<laughs> 아, 이게 바로 회피의 신. 와우! 방향 전환까지 와우!
잠깐만, 잠깐만, 됐어! 잠깐만, 됐어!
오, 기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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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규 갔어!
됐다, 기규야! 알아서 살아.
기규 갔어! 기규 갔어!
알아서 살아.
야!
히히.
야! 와, 설마?
알아서 살아.
설마? 설마? 설마?
아니야.
설마?
형, 나 단단해지기 쓸게.
아니야, 내려, 임마.
당연히, 당연히, 당연하지.
내려, 임마. 나 바로 내렸어, 임마. 내려, 임마.
<laughs> 단단해지기!
아니야. 근데 단단해지기도 쓰기 전에 지을 것 같아.
야.
와, 야, 야, 야.
오케이!
어?
승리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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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역시, 역시 나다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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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았어.
왜?
나 잠시만, 나 잠시만.
끝났어! 끝났어! 빨리 뒤지세요!
오케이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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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! 야! 오케이!
아, 아깝다.
<laughs>
아, 저기서 딱 일어섰으면. 아,
자, 이렇게 역시 패패 승패. 저 팀은 항상 저래요.
까비.
<laughs> 이렇게 팬텀 웨지 더비, 팬텀 웨지 <laughs> 한번 해봤고요. 어우, 야. <coughs> 아파, 목 아파.
<laughs> 아, 마지막 팀킬.
야, 이 작업 진짜 재밌었으니까 이거 작업도 영상 설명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. 구독하기 옆에 종 버튼 누르시면은 제 영상 업로드 될 때마다 알림 받으실 수 있으니까 눌러서 제 영상 알림 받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다들 안녕. 후!